안녕하세요. 예, 저는 저 생극면 주민자치위원장 황영묵입니다. 아, 먼저 우리 이번에 아, 전국 박람회에서 최우수상이라는 아, 성과를 거뒀습니다. 아, 주민자치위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아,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그 작은 마을에서 이 전국 주민자치 박람회 최우수상을 받게 된 계기가 아, 우리가 그 전에 주민자치위원 여러분들이 아, 도시재생이라는 그 사업을 하면서 아, 지역의 우리 현안 문제를 이제 돌아보면서 아, 생태 환경이라는 거를 아, 이게 우리가 너무 이 생태 환경에 대해 무심하게 이렇게 지나쳐 오지 않았나 하는 그 반성과 함께 생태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이 교육을 받아가면서 아, 생태 환경에 대한 아, 전수조사를 마을마다 이십팔 개리 마을마다 하면서 생태의 중요성을 느끼면서 아, 생태 환경이란 책자를 아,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 계기가 아, 됐습니다. 생태 환경 책자가 이제 결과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주변에 여러분들이, 여러 사람들이 야, 이 책자 참 생극면 주민자치 대단하다는 그 격려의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그 전국 박람회 한번 출품을 한번 해보자 해서 위원들이 전체 이제 뜻을 모아서 아, 전국 박람회를 이제는 우리 송춘홍 고문님이 예, 이제 주도를 하셔가지고 아, 전국 박람회에 이제 출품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제 처음에는 좀 걱정도 많이 됐는데 아, 다행히 본선에 이제 진출을 또 하게 돼서 또 결과적으로 또 최우수상이라는 아, 이런 쾌거를 이루게 됐습니다. 아, 이거는 뭐 우리 주민자치위원들도 많이 고생을 하셨지만 아, 군 관계자나 아, 우리 또 생극면의 면장님, 또 생극면 주민자치를 담당하는 공무원 등 여러분들이 많이 협조를 해주셔서 아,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우리 또 이게, 이게 끝이 아니고 아, 내년에는 또 다시 한번 도전을 해서 대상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우리 또 주민자치위원들 아, 또 내년에는 또 우리 주민자치회로 바뀌니까 아, 또 지역을 위해서 어, 뭐를 할 것인가를 또 고민하고 아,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우리 주민자치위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민자치위원회 화이팅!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생극면에 살고 있는 송춘홍입니다. 저는 생극면 주민자치 고문으로서 이번 전국박람회 이십 회에 함께 가서 최우수상이라는 좋은 쾌거를 안고 돌아왔습니다. 시작을 함께 했고 끝맺음까지도 제가 함께 했다고 이렇게 자부하면서 어, 이런 쾌거는 생극면 주민자치뿐만이 아니라 음성군 주민자치, 주민들, 국민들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혼자 가는 길은 없습니다. 함께 손잡고 여기까지 왔고요. 어, 이렇게 함께 손잡고 와주신 주민들께 감사드리고, 또 주민자치라는 벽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사 년이라는, 사 년이라는 주민자치위원장 시절에 문을 두드려봤지만 그 벽이 높았는데, 아, 올해 들어와서, 어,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는 덕에 주민자치 최우수라는 쾌거를 가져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네, 부끄럽지 않은 발자취를 남기며, 어, 음성 국민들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 생극면입니다. 생극면 많이 찾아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울에서 한 칠 년 전에 귀농 귀촌한 홍성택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그 주민자치 박람회를 준비하면서 이거는 정말 우리 주민들이 모두 영상도 만들고 사업도 하고 또 이런 작업도 하고 모든 걸 다 함께 해서 어, 주민자치 박람회가 그게 엄청난 건데 거기 가서 최우수상을 받는 모습을 보고 너무나 기쁘고 감격했습니다. 예, 우리 생극면 화이팅!
안녕하세요. 생극면 주민자치위원 김규희라고 합니다. 어, 저는 귀농한 지 사 년, 이제 사 년이 좀 넘었는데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그 도시재생 소프트웨어와 작년에 그 생태환경 책자를 만들면서 같이 이게 참여를 해야 되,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그 또 원래 또 본의 아니게, 어, 주민자치 박람회라는 곳까지, 울산까지 가서 좋은 결과를 갖고 왔습니다. 이게 그 모든 게 이게 사람 간의 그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사업들이기 때문에, 어, 소통과 배려가 있지 않으면은 이런 그 모든 사업들이 잘 이루어지기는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많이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앞으로 또 원래 또 어, 두레 관광을 또, 또 시작하게 되면 이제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또 이제 더, 단발로 끝나지 않고 지속 가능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어, 많이 도와드려 드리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집에 도착해서 어 이제 일박 이일로 이제 외출을 했잖아, 갔다 왔었잖아요. 그 와서 어 신랑한테 묻지도 않았는데 제가 먼저 우리 최우상 받았지로, 와 이래 좋노, 와 이래 좋노 이러니까요. 신랑은 눈은 이제 그 별 표정이 좋지 않은데 입은 입꼬리는 올라가면서 웃고 있는 표정을 보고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어, 이 생극이 지금 날로 지금 발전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 생극 어, 좋은 곳이니까 많이 많이 그 귀촌이나 귀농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